자, 정복자 레넥이. 으, 레넥이. 무난하게 해야지.
레넥, 아, 아니구나. 샤코가 좀 잘 못하는 애 같다.
연승 가자. 못한, 무난이라고? 샤코로 대가리 깨.
아이디가 샤코인데 승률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이십 퍼센트?
여섯 판밖에 안 되는데 다섯 판인가?
야,
그래도 저 정도면 이십 퍼센트면 또 웬만하면 못하는
미니언
뭐야,
애 같긴 한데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카서스 정례 시작이야?
아, 요즘에 그 친, 친구 목록에 티어 높은 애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 <laughs> 듀오 돌릴 애가 한 명도 없더라고요.
오지 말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십오 초 정도의 미드 보이면
그냥 top에서 나 보여주는 게 낫겠다. 어, 레넥이다.
됐다. 여기 와드 박을 수 있다 이러면. 어이구, 이거 맞추네. 어, 저, 저, 저 이기나?
어, 오, 나이스.
나이스. 와, 봇, 봇 이기는 거 오랜만이다. 아, 씨에스 먹기 힘드네, 이거, 루시안. 고통스럽게 먹어야 되나, 씨에스를?
악어 새끼. 지게 살이면서 하네. 샤코, 그 밑, 뭐야, 보, bottom 쪽으로 가네?
들어간다. 아, 제발 때리지 마. 아, 됐, 됐다. 라인 당긴다. 어, 아닌가?
돌아서 미드 찌를 수도 있어.
어, 먹었다. 큰 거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버스, 버스판인 것 같은데, 이러면?
야, bottom 터졌네? 아, 근데 아니다, 아니야.
초반에 좀 도박이었는데.
저래가지고 안심하고 또 던져진 수가 있어. 끝까지 봐야지. 야, 여기 레넥도 너무 사린다. 워윅 상대로 이렇게 사리면서 하면 안 되는데.
레넥이, 레넥이, 레넥이 좀 더 세지 않나, 원래? 아닌가?
어, 이게 원래 레넥이 되게 압박하면서 해야 되는데 얘 왜 이렇게 사려? 그치, 그렇게 해야지.
다시, 아, 그리고 저 미드 선망하고 있거든요?
나이스.
원래 씨에스 더 벌어줘야 되는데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음. 씨에스가 아프다.
이 정도만 하고 빼자.
아이고, 실수했다.
아이고. 자꾸 저기 있다.
레넥텔.
팔?
처형 인사 왔네.
아이고, 하나 놓쳤다.
육 레벨. 음.
씨에스 똑같다. 그러면 이득이다.
밀어놓고 시야, 시야 좀 해야겠다. 됐다? 응?
음.
뭐야, 스틸 당했어? 아, 저 우리가 먹었어야 되는데? 나도 있을걸.
레넥 안 보임.
어? 나이스. 뭐야.
오. 어, 루시안 풀 빠짐.
이 정도만 뺄게요, 그냥.
나이스.
좋다, 좋다. 나쁘지 않다, 이거. 여기서 루시안 풀 빠진 거 알고 내가 들어가려고 할 거 하고 샤코가 나 찌를 것 같다. 밀고 빼야지. 시야, 시야나 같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카사한테 좋은 상황, 좋은 상황 나오기 시작한다, 이제.
학살 중입니다.
이야, 버스다. 저 이거 과잉성장이라 시간 지나면 잘 안 죽거든요? 어차피. 후반 봐도 제가 유리해서 반반 가면
음.
욕먹나 확인해봐야겠다. 여기 있네. 샤코 봇, 봇 근처다.
되게 재미없게 한다, 레넥이.
나이스.
좋다. 아, 근데 바다는 좀 크다, 근데. 초반에. 분명히 바다네.
네 놈의 피가 날 여기로 불렀다.
아, 아, 젠장. 네, 네.
핑화가 날아가 버림.
하나, 하나 더 박혔으니까 그래, 다행이다. 와, 찾고 있었어. 와, 씨. 살았다. <laughs> 빼방패 개꿀. 아, 도란방패. 오. 오, 나이스.
나이스.
이겼다, 이거.
샤코 왔구나.
미드도 이겼고, 탑, top도, top도 약간 이기고 있고, 정글도 이기고 있고, 전라인 다 이기고 있다. 아, 오.
어. 아!
아깝다.
아, 진짜. 살 수 있었는데 아깝다. 빡치네.
채굴.
네.
체인 올라봤자 아무것도 못할 텐데, 나한테.
그러니까 저기 거의, 저기 오레이디네?
당연하죠. 루시안도 올라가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저도 올라갈게요. 나 때문에, 나 때문에 빼는 것 같다. 라인아 더, 더 밀어서 테스트 해야겠다.
어, 떴다. 이거 다음 용부터 챙기면 저희가 그냥, 그냥 이길 것 같아요, 이거.
오케이.
루시안 top, 미- top으로 출발했어요.
나이스.
이쯤, 루시안 위치 이쯤. 이야, 저 망했다, 루시안. 저도, 저도 올라가고 있거든요.
아파트가 사라집니다.
먹어, 먹어, 먹어. 이거 먹어.
적을
나이스.
와, 루시안 개망했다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빡치겠다. 저, 저거 못 잡았어.
루시안 아까부터 계속 궁 빗나가, 쟤.
제압되었습니다.
저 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야, 좋은데?
야, 이거 전라인 다 커버렸어. 좋아.
저 루시안이 좀 다급해가지고 저렇게 한 것 같은데.
아, 하나 더 못 써줬네. 레드도 달고 있고 완전 좋다. 난 지금 라인 하나 더 녹아버리네. 게이득. 예슬 지칠 때가 됐는데 레네기도. 이제 오픈 이 소리 나올 것 같은데?
아, 나 이쯤 오픈 나왔다, 이거.
어, 지금 진짜 오픈 나왔다.
조금씩 되살아난다.
레넥 안 옴.
예, 한, 라- 한, 한두 라인만 망한 거는 솔직히 오픈 안 해도 되는데, 너무 망해가지고, 전 라인 다 져버려가지고, 이거는.
루시아는 왜 안 와?
타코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어, 오픈했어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있고
나이스. <laughs> 하면 탈주했네. 레넥이 탈주했나 보다.
깔끔했다.